일체의 중생이 본래 여래의 지혜 덕상을 지니고 있소. 다만 진짜를 놓치고 헛개비를 쫓아 깨달음을 등진 채 홍진에 빠진 결과 온통 번뇌 악업으로 바뀌어 버린 것이요. 그래서 오랜 세월토록 생사윤회를 되풀이한다오. 여래께서 이를 불쌍히 여겨 온갖 법문을 설하신 것이요. 중생들이 헛개비로부터 진짜로 되돌아와 홍진을 훌훌 털고 깨달음에 이름으로써 그 번뇌 악업이 다시 통째로 지혜덕상을 회복하여 미래세가 다하도록 고요한 광명에 안주하기만 바라셨소. 마치 물이 응결하면 얼음이 되고 얼음이 녹으면 다시 물이 되듯이 말이요. 본체는 다르지 않지만 작용은 실로 하늘과 땅 차이라오. 그런데 중생들은 근기의 상하가 다르고 미혹의 정도가 가지각색이라 각각 근기와 인연에 맞추어 실익을 얻도록 해야 하오. 그래서 부처님께서 설하신 법문이 갠지스강의 모래알처럼 수없이 많소. 그 가운데 지극히 원만하고 지극히 단박 성취하며 가장 미묘하고 가장 심오하면서도 손대기는 쉽고 성공률은 높으며 힘은 적게 들이고 효과는 빨리 얻으며 아울러 상중하 모든 근기의 중생에 두루 적합하고 모든 법문을 총망라하여 최상의 성인이나 최하의 범부가 함께 수행하고 나란히 공덕을 성취하는 법문은 정토만큼 수승한게 없다오. 인광대사 가언록.